안녕하십니까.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혼인잔치의 비유는 누구라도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기만 하면 천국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. 그런데 그 비유 끝에 보면 그 초대에 응하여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 가운데 예복을 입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잔치에서 쫓겨나고만 한 사람이 나옵니다. 도대체 그 예복이 어떤 옷이길래 오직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그 잔치에서 쫓겨나게 되었을까요? 이 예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입니다. 그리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입고 있던 옷은 자기 의의 옷입니다. 왜 이 사람이 궁중 문 앞에서 나누어주는 예복을 입지 않았을까요? 아마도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이 그 예복보다 훨씬 더 좋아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. 일상복을 입고 동네 네거리를 오가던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이 입고 있는 옷보다 왕궁에서 나누어진 예복이 훨씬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보였을 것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예복을 줄 때 감사하게 받아 입었습니다. 그런데 예복을 받아 입지 않은 한 사람은 자기 옷이 너무나 그럴듯했기 때문에 그 예복을 입지 않은 것입니다. 어쩌면 지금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이 그 잔치에서 나누어주는 예복보다 더 좋아 보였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다면 궁궐 문 앞에서 나누어주는 예복을 입은 사람들은 틀림없이 자기 옷이 잔치에 참여하기에는 너무 더럽거나 누추하다고 느끼는 사람, 즉 스스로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을 것이고, 자기 옷을 고집하는 사람은 자기 옷이 잔치에 참여하기에 손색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, 즉 선인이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잔치에서 쫓겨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? 자기 자신의 의의 옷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, 즉 스스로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. 다시 말하면 자기는 굳이 예수를 믿지 않아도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. 자기 의를 고집하는 사람은 결코 갈 수 없는 곳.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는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곳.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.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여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? 그래, 나 같은 사람 초대하지 않으면 누구를 초대하겠어? 라는 마음으로 여기 앉아 있습니까?
혹시 내가 이만큼 무엇인가를 이루고 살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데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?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고 자기 옷을 그대로 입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예복을 입은 사람일까요? 이 귀한 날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초대해 주셨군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라는 마음으로 앉아있는 분이 바로 자기 옷을 벗고 예복을 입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내가 이만큼 무엇인가를 이루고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바로 자기 옷을 벗고 예복을 입은 사람입니다. 천국을 경험하기 원하십니까? 천국을 누리시기 원하십니까? 천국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원하십니까? 내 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면 누더기와 같은 의에 불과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내 의의 옷을 벗어 던져버리시고 오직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으심으로 천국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한강 목사였습니다.